이 편지가 만약에 사실, 편지의 수신인이 고려의 왕이라면 유럽과 한반도의 교류사를 250년 이상 앞당겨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려의 어떤 위상이 유럽까지 알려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제주도를 잘 몰라서 딱히 막 인물이다 이런 사람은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 전공 유럽사하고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아마 김대건 신부 그리고 하멜 이 분들이 먼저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한국 최초의 카톨릭 사제였던 김대건 신부께서 표류했던 곳이 바로 제주도입니다. 김대건 신부는 1845년 상해 긴가항 성당에서 조선교구 제3대 교구장이었죠. 이 3대 교구장으로 임명된 프랑스 출신의 페레올 주교로부터 사제 서품을 받은 다음에 페레올 주교와 다블뤼 신부 등 일행 13명과 함께 라파엘호를 타고 귀국하는 도중에 폭풍을 만나 제주 용수리 해안에 표류했습니다. 김대건 신부는 죽을 위험에서 구해주신 하느님과 성모님께 감사드리고 고국 땅에서 첫 미사를 올리게 됩니다. 이 역사를 기념해서 제주도에 성당이 세워졌고요. 이 성당의 정면은 상해 긴가항 성당의 정면 모습을 본따서 지었고 지붕은 파도와 라파엘호를 형상화했습니다. 등대 모양의 종탑은 어둠에 빛을 비추는 교회와 김대건 신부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사실 그렇지는 않죠. 한반도의 가톨릭 복음이 전파된 시기는 대략 역사적으로 17세기 후반, 18세기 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작은 선교사들이 조선에 와서 직접 복음을 전파하기보다는 조선의 지식인들이 중국을 다녀오면서 서양 서적과 가톨릭 교리를 접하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1784년 조선 지식인 이승우는 북경에서 선교사에게 세례를 받고 조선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한반도의 가톨릭 복음이 그 이전에 전파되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2017년 개봉된 직지코드라는 역사 다큐멘터리는 교황이 고려 왕에게 편지를 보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이 편지 내용에는 고려, 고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고려에 가톨릭 교도가 있다는 사실이 나옵니다. 어쨌든 이 다큐멘터리는 교황이 고려왕에게 편지를 보냈다. 그 근거로 교황청 수장고에 있는 700년 전 작성된 편지를 영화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이 라틴어로 작성되어 있는 이 편지에 렉스 코룸이 수신인으로 등장합니다. 라틴어로 렉스는 킹이라는 뜻이고요. 코룸은 발음상 코레아하고 유사하죠. 그래서 코룸은 고려를 뜻하는 걸로 해석을 했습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교황의 편지 수신인이 바로 고려의 왕이라는 겁니다. 사실일까요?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개인적으로 이 편지에 대해서 알게 된 거는 2016년 9월 무렵이었습니다. 사실 페이스북에 옛날 제자가, 한국사 전공하는 제자가 이거와 관련된 기사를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그 인터넷 기사에 따르면 교황이, 즉 교황 요하네스 22세가 고려의 충숙왕에게 사신을 보냈다, 이런 기사였습니다. 사실 이 편지가 사실이면 우리 역사에서 굉장한 사건이죠. 이 편지는. 그래서 전문가의 인터뷰도 실렸고, 그리고 이후 이 이야기를 다룬 역사 다큐멘터리 직지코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김진명이 쓴 소설 직지, 부제가 아모르 마네트, 라틴어로 되어 있는데 왜 라틴어를 썼는지 책을 읽어보면 어느 정도 짐작하지만 그래도 왜 썼는지 모르겠어요. 아모르 마네트는 사랑은 남는다 라는 뜻의 라틴어입니다. 즉 직지 아모레 마네트라는 소설책이 나왔습니다. 사실 14세기 초반부에 교황이 고려왕에게 편지를 실제로 보냈다면 이 이야기는 한국 사람들에게 굉장히 자긍심, 애국심을 드높일 수 있는 소재임이 분명합니다. 14세기 초반에 이미 교황이 고려 왕에게 편지를 보낼 정도로 고려의 국제적 명성이 유럽에 알려졌고, 거기다가 편지에는 그 왕국의 기독교인들이 존재하니까 교황이 친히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기존에 잘 대해줬는데 앞으로도 잘 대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편지가 만약에 사실, 편지는 사실이죠. 편지의 수신인이 고려의 왕이라면 유럽과 한반도의 교류사를 250년 이상 앞당겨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려의 어떤 위상이 유럽까지 알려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편지의 내용은 사실은 이 편지가 쓰여진 배경을 좀 이해해야 되는데요. 교황이 왜 편지를 썼을까요? 사실은 교황은 북경대주교, 1차 북경대주교가 13세기 말 파견된 몬테 코르비누입니다. 이 사람이 죽고 나서 결국엔 2차 북경대주교, 후임주교를 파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고, 결국에 교황은 이 후임주교를 파견하면서 일종의 친서를 썼던 거죠. 즉 데칸뿐만 아니라 베이징까지 가는 길에 거쳐야 하는 여러 몽골 울루스라고, 요즘 울루스라고 표현합니다. 일종의 국가, 몽골 울루스의 어떤 칸들에게 친서를, 일종의 통행증 역할을 할 수 있는 친서를 썼던 것이죠. 그 여러 편지들 중에 하나가 바로 렉스 코룸에게 보낸 서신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실 그래서 이 2차 대주교를 임명하고 이 사람을 파견하는 과정에서 나온 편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편지의 내용, 구체적인 내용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건 별로 흥미로운 사실은 없습니다. 일단 이 렉스 코룸, 즉 코룸의 왕, 정확하게 이름이 나옵니다. 타타르인들의 왕이신 존귀한 키기스타의 소쿠스 전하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렉스 코룸의 이름은 키기스타 드 소쿠스죠. 자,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 사람을 충숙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충숙과 소쿠스, 소쿰, 이게 이제 숙으로 이야기되는데요. 일단 수신인의 구체적인 이름이 나오고, 두 번째는 이 수신인이 타타르인들의 왕이라고 나옵니다. 사실 그래서 이 편지가 만약 충숙왕이라고 그러면 오히려 우리 역사에서 심각한 문제가 있죠. 타타르는 몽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충숙왕이 몽골인이다, 다른 말로 하면 몽골에 복속되었다, 이렇게까지 해독할 수 있는 문서이기 때문에 사실은 오히려 고려왕이면 안 되지 않을까, 제 생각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말씀드렸듯이 렉스 코룸, 즉 이 코룸이 다스리는 왕국에 기독교인들이 있으니까 좀 잘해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이 기본적입니다.
뭐 고려의 왕이라고 하는 이유는 아까 설명한 것처럼 Rex Corum, Rex는 왕이고요. Corum이 코리아. 그래서 코리아하고 corum은 비슷하니까 이 corum이 코리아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근데 이 뭐 그냥 보면 비슷하잖아요. 결정적인 근거들이 있는데, 즉 Rex Corum은 corum 고려가 아니다. 첫 번째는 이 라틴어는 격변화라는 걸 합니다. 좀 복잡한 얘기인데요. 격변화가 뭐냐 하면 단어가 변해요. 그래서 rex는 우리가 명사형입니다. 왕이란 뜻이고요. corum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소유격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게 뭐 코리아다 그러면 King of the Korea 영어로 번역할 수 있는데 이 corum은 of the Korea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 Korea's King 이런 뜻인데 소유격이에요. 그래서 이 corum의 오리지널 형태의 명사형을 찾아야지만 정확한 나라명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rum의 원래 형태는 찾으면 코쿰 이렇게 되겠죠. cum 또는 뭐 또 cus. 그래서 cum 또는 cus 왕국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예컨대 실제로 코리아라는 명칭이 있었다, 국가명이 있었다 그러면 코리아의 왕 또는 코리아인들의 왕은 어떻게 라틴어로 써야 되느냐, 이렇게 써야 됩니다. Rex Coreae 또는 고려인들의 왕 이러면 Rex Coreanorum. 그렇기 때문에 라틴어의 어떤 기본 문법을 아는 사람이면 이 corum을 코리아라고 해석하는 것은 문법적으로 틀립니다. 그래서 사실은 물론 뭐 corum을 편지 쓰는 교황이 직접 쓰지는 않았겠죠. 서기가 썼을 건데 이 corum 자체가 하나의 국가로 변형되지 않은 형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낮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쓰여졌던 같은 시기에 몽골 칸들에게 보낸 친서를 보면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즉 어떤 나라의 왕 또는 그 나라 다스리는 사람들의 왕, 즉 타르타르의 왕, 타르타르인들의 왕, 이런 두 가지 형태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정을 봤을 때 사실은 이 corum은 코리아라고 보기 힘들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더욱 결정적인 건데요. 사실은 코리아라는, 우리가 이제 오늘날 대한민국 국명의 기원을 코리아라고 하는데 이게 고려에서 나왔다. 그런데 이 코리아라는 단어는 사실은 그 당시에 등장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당시 몽골 세계, 그리고 이슬람 세계, 유럽 세계에 대한민국의 이름은 코리아가 아니라 다른 이름이었다는 겁니다. 즉 카올이라는 다른 이름으로 불렸기 때문에, 즉 존재하지도 않는 코리아의 왕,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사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유럽의 역사가들 중에 렉스 코룸을 고려의 왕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없지는 않습니다. 프랑스 지도교수의 은사님인 세계적으로 유명한 학자죠. 이분이 이제 몽골 시대 동서 종교 교류사에 관련된 큰 아주 좋은 책을 쓰셨습니다. 선생님께서 렉스 코룸이 구체적으로 고려의 왕 충숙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셨어요. 짧은 논문에. 제가 논문을 딱 보고 내린 결론은, 아, 내가 이렇게 대가가 틀렸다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구나. 개인적으로 파리에서 여러 번 뵙고 좋은 그 코멘트를 많이 해주셨던 분이긴 한데, 어쨌든 이 위대한 대가도 때로는 실수할 수 있구나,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충숙이라는 이 이름입니다. 사실 충숙은 우리 입장에서는 잘 알죠. 시호입니다. 즉 시호라는 것은 왕이 죽고 나서 생긴 이름이죠. 사실은 우리가 세종이 죽기 전에는 세종대왕이 아닙니다. 그죠? 죽고 나서 내려지는 받게 되는 이름이기 때문에 이 사실 편지를 쓸 당시에 충숙왕은 충숙왕이 아니었다는 거죠. 다른 이름으로 불렸고, 그리고 제가 고려의 왕 때, 즉 원의 간섭기 시절 고려의 왕들의 그 몽골식 이름을 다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 조사를 해본 결과 그 편지의 수신인은 소코 데키기스타라는 이름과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장히샥 선생님께서 이 시호라는 그냥 단순히 왕의 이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었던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 장히샥 교수의 어떤 해석은 틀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꼭 그 한반도 이름이 몽골 시대 유럽까지 알려져야지 좋은 거냐? 물론 알려지면 좋겠죠. 그렇지만 굳이 알려지지 않았다고 해서 나쁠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모든 역사, 모든 국가의 역사는 그 나름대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때론 어떤 시대에 어떤 지역과 국가가 먼저 발전할 수 있고 어떤 지역이 조금 덜 발전할 수도 있는데, 그걸 상대적으로 그냥 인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